대한민국의 아동복지는 어떠할까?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대한민국에는 2017년에는 총 전체 인구수 중 16%가 아동 인구수였고 2018년에는 16%, 2019년도에는 15%가 전체 인구 중 아동의 퍼센트였다. 이 아이들 중에 2017년에는 380명당 1명꼴로, 2018년도에는 333명당 1명꼴, 2019년도에는 264명당 1명꼴로 학대를 당하고 있었다. 이건 보건복지부에서 신고를 받은 데이터들을 갖고 나온 자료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더 많은 아이들이 학대에 놓여 있을 것이다. 학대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영역은 중복학대, 정신적 학대이다. 참고로 중복학대는 신체, 정서, 성학대와 방임, 유기 중 2개 이상의 학대가 동시에 발생하는 경우로 보건복지부에서 정의해 놓은 것이다. 학대 피해 아동 중에 보호조치를 받은 아동들은 2017년에는 22,367명 중 1,442명인 대략 7%, 2018년에는 24,604명 중 1,415명인 대략 6%, 2019년에는 30,045명 중 1,484명인 5%였다. 정리를 해보자면 2017년 전체 인구수 중 아동의 명수는 전체의 16%이다. 그리고 이 중 380명당 1명꼴로 아동학대를 당하게 된다. 또한 이 중 보호조치를 받은 아동의 퍼센트는 7%이다. 2018년에는 전체 인구수 중 아동이 16%를 차지한다. 그리고 이 중 333명당 1명꼴로 아동 학대를 당했으며 이 중에 보호조치를 받은 아동의 퍼센트는 6%이다. 2019년에는 전체 인구수 중 아동이 15%를 차지하고 이 중에 264명당 1명꼴로 아동학대를 당했다. 이 중에 보호조치를 받은 아동은 5%였다. 이런 낮은 보호조치의 결과였을까? 2020년 10월 13일 생후 16개월 된 정인이라는 아이가 학대를 받아 사망하는 일어나면 안 됐을 사건이 일어나게 된다. 이 일로 경찰에서는 아동학대에 관하여 즉시 분리제도를 시행한다. 이 개선안은 실효성 있는 아동학대 대응을 위해 마련되었다고 말하였다. 과연 이걸 실효성 있는 대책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정인이 사건이 있고 몇 주 후 4살 여자 어린아이가 내복 하나만 입고 동네를 헤매는 사건이 발생했다. 경찰은 아이의 엄마를 아동복지법상 유기 방임 혐의로 입건을 하였고 아이와 분리조치를 시켰다. 아이의 어머니는 사건이 발생하기 전 한 자활근로기관에서 하루 8시간씩 주 5일 근무를 하고 있었다.
그러나 아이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 구청에 전일제가 아닌 반일제로 근무를 옮길 수 있는지 문의하기도 했다고 한다. 아이의 어머니는 고의성이 없어 처벌을 면하기는 하였다. 그러나 혐의 때문에 아이와 분리되었던 시간을 보상받을 수 있을까? 유년기에 어머니와의 접촉 시간은 매우 중요한데 말이다. 또한 부모님과 강제로 분리되어 센터로 입소할 경우 센터는 아이가 부모와 있었을 때보다 더 나은 삶을 줄 수 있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학대 중에는 신체적 학대도 있지만 정서학대도 있다. 솔직히 세상은 경쟁으로 이루어져 있는 경우도 참 많다. 이 경쟁을 학대 같은 훈육을 받으면서 성공하신 분들도 세상에는 여럿 있다. 사람들은 이렇게 성공시킨 부모님들한텐 수고했다고 한다. 물론 정인이 사건 같은 경우는 빨리 가해자와 분리하고 가해자를 처벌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이와 다른 케이스의 아동학대 사건들은 함부로 분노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 또한 이 분노로 인하여 어떠한 법들이 생기고 이 법들이 정의가 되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한다. 법이 정의가 아니라 법이 추구하는 정신이 정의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